안녕하세요. 승두입니다. 오늘은 이민 문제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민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실 줄 알고 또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이런저런 다양한 이유로 이민을 가볼까 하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참 많이 있으리라고 또 들었고 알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이민자를 가진 나라가 미국이라고 합니다. 미국이 이민자의 나라라고 불려지는 그런 이유이기도 하죠. 전 세계 이민자의 19%, 대략 한 20% 정도가 미국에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다르게 말하면 이민 가려고 하는 사람의 5분의 1, 즉 5명 중에 1명이 미국으로 몰려온다고 하네요. 그건 아마 미국이 어떤 기회의 땅이다, 기회의 나라다, 정말 드림, 꿈을 꿀 수 있는 나라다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 세계에서 1인당 GDP가 가장 높은 나라들, 즉 가장 잘 사는 나라들 중에 하나가 미국이라는 거죠. 우리 왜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잘 사는 나라 이러면 탁 떠오르는 나라가 왜 유럽에 있는 룩셈부르크, 뭐 스위스, 아일랜드, 노르웨이 이런 나라가 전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라고 하네요. 그 다음이 미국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잘 살고 여유롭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진짜 여기서 살아보니까 정말 여유롭게 살고 있더라고요, 미국 사람들이. 그리고 미국이 가지고 있는 좋은 교육 인프라 시스템 뭐 이런 것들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해마다 전 세계에 있는 수많은 대학교를 대상으로 해서 그 순위를 매겨서 발표를 하는데요. 거기에 보면은 10위권 안에 미국의 대학교, 상당한 대학교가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왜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아이비리그 대학교라고 하버드, 예일대, 뭐 프린스턴대, MIT대 뭐 이런 학교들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데요. 그처럼 잘 살고 그리고 좋은 교육 환경과 좋은 교육 어떤 그런 대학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민자들의 20%가 미국으로 몰려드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 가족은 미국에 이제 유학을 온 경우죠. 이렇게 왜 가족 4명이 모두 공부를 하려고 이제 미국에 들어왔어요. 이제 남편은 박사학위를 공부하고 남편이 이제 그동안 한국에서 28년간 이제 군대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인생 일막을 군인으로 이제 잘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나라에 충성하고 이제 일막을 마치고 이곳에서 이제 박사학위 공부를 한번 해보고 싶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가족이 미국으로 들어오게 됐어요. 그때 이제 아이들은 대학생, 고등학생이었거든요. 그래서 미국에서 공부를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미국으로 들어오게 됐어요. 미국에 살아보니까 날씨가 참 좋아요. 제가 살고 있는 곳은 미국 중부인데요. 미국 그 땅에서 딱 정중앙 캔자스주에 살고 있는데 한국이랑 위도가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후가 거의 한국이에요. 한국이 봄이면 여기도 봄. 지금 한국이 완전 추운 겨울이잖아요. 여기도 지금 굉장히 제일 추운 겨울이거든요. 그래서 거의 비슷해요. 그런데 이제 미국의 동부, 워싱턴이나 뉴욕 있고 보스턴 있고 저쪽은 또 굉장히 춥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폭설이 온다던가 이런 또 그런 자연재해는 있기는 해요. 그리고 이제 서부 같은 경우에는 LA나 샌프란시스코, 샌디에고 뭐 이런 쪽은 지금 겨울인데도 상당히 살기에 날씨가 온화하고 따뜻하다 하더라고요. 달라스 같은 경우는 좀 더 덥고, 그리고 애틀란타도 한인들이 많이 사시잖아요. 그쪽은 또 날씨 사는 대로 거기는 진짜 뭐 환상적이라 하더라고요. 달라스나 이런 애틀란타, LA 이런 쪽 날씨가 굉장히 좋다 하더라고요. 1년 사시사철 굉장히 온화한 날씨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북부는 아무래도 더 북쪽에 있으니까 캐나다랑 접경 지역이니까 굉장히 춥겠죠. 그리고 남부 쪽은 날씨가 아무래도 또 좀 더 더울 테고. 그리고 또 살다 보면 이곳도 또 자연재해가 있기는 해요. 뭐 플로리다 같은 경우에는 왜 그런 그거 뭐라 그러죠? 그 토네이도라 그러나요? 아, 토네이도는 저희 캔자스에서 많이, 캔자스 쪽으로 많이 오고, 그 왜 허리케인 같은 거 그런 자연재해들이 있고, 또 동부나 아까 북부 같은 경우는 날씨가 뭐 눈이 많이 와서 그런 자연재해들이 있고, 또 뭐 이 땅이 원체 넓다 보니까 그런 자연재해들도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전반적으로 기후라든가 어떤 이런 날씨라든가 자연 환경을 두고 봤을 때는 저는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줄 것 같아요. 그리고 땅이 넓다 보니까 정말 뚝뚝 떨어져서 살아요. 개인이 그렇게 가질 수 있는 땅 면적의 넓이가 한국의 뭐 몇 배라 하더라고요. 몇십 배라 하더라고요. 미국이 원체 땅이 넓잖아요. 그 인구에 비해서. 그러다 보니까 막 뚝뚝 떨어져서 살고 있고, 집도 뭐 큼직큼직하죠, 대체적으로. 그리고 도로도 도로의 넓이가 굉장히 큼직큼직해요. 그리고 주차할 때도 보면은 주차 공간이 굉장히 큼직큼직 넓죠. 그래서 어떤 이런 기후, 자연 환경, 공기도 굉장히 좋고 나무가 많다 보니까 뭐 공기가 너무 좋죠. 한국에서 미국으로 여행 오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미국 땅에 탁 떨어지면 하는 말이 와, 공기 너무 좋다, 살만하다, 숨쉬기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 점은 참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인종차별의 또 그 문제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왜 뉴스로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미국은 인종차별이 있다더라. 얼마 전에는 또 왜 그 Asian hate라 그래서 아시안인들에 대한 어떤 혐오증이 또 뉴스로 많이 보도된 적이 있잖아요.
근데 법적으로 봐서는 미국은 일단 인종차별을 금하고 있어요. 법적으로 이 인종차별을 내가 당했다 이러면 바로 sue, 고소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뭐 취업을 할 때 그런 것들이 제한을 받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제 뭐 그런 것들이 드러나지 않게 인종차별을 받는다, 또 이런 거는 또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실제로 또 그런 일이 있으니까 또 그 뉴스에 보도되고 그런 것이겠죠. 미국에서 수많은 인종들이 어울려서 모여서 섞여서 살아가다 보니까 그런 거는 또 있을 수도 있고, 법적으로는 금지돼 있지만은 현실적으로는 뭐 있지 않을까. 저는 아직 이곳에 살면서 그런 인종차별을 당해본 그런 경우는 지금은 아직까지는 없어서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뭐 아직 안 당해봤다, 그런 거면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있는데, 또 뭐 다른 쪽에서는 또 다른 사람들은 또 당해봤을 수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영어의 문제. 참, <laughs> 이 미국에서는 영어로 얘기를 하니까 이 언어가 돼야지만 밖에 나가서 다른 사람을 만날 때 자신 있게 만날 수 있고, 뭐 장을 보러 간다거나 뭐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살아가려면 이 영어가 정말 참 필수죠. 저도 참 이게 영어가 <laughs> 어려워요. 그래서 매일 지금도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저는 이곳에 직장을 다니기 때문에 영어를 잘해야지만 다른 사람들하고 의사소통을 하고, 그래서 이제 이 언어가 필수죠, 저한테는. 그리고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이 이곳에서 더 좋은 직장을 차지할 수 있고, 그리고 자신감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그거는 뭐 확실한 사실이에요. 그런데 또 한인들이 많은 서부나 동부나 한인타운에 살고 계신 분들은 또 이런 말들을 하시더라고요. 이곳이 과연 미국인가? 미국에 있는 한국. 이렇게 말할 정도로 하루에 뭐 영어 한마디 안 해도 살아가는데 아무 지장이 없다. 실제로 저희 친구 중에 그 달라스 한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그 달라스에 살다가 한국으로 들어간 사람 친구가 있거든요. 와, 여기서는 영어 좀 못해도 살아가는데 아무 지장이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렇게 상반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인이 많이 없는 지역이나 아니면 좋은 직장에 다니려고 하면은 영어가 필수예요. 그런데 그냥 한인들이 많이 살고 있는 그런 지역에 가서 살려면은 또 그런 쪽에서는 영어가 뭐 그렇게 잘 못해도 살아가는 데는 뭐 아무 지장 없더라, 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그런 점은 고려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이곳의 어떤 근무 환경, 한국에서 이민을 왔을 때 이곳에서 또 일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저도 현재 일을 하고 있고 또 돈을 벌어야 우리가 살 수가 있으니까. 이곳의 최저시급은 한, 제가 법적으로는 최저시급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이 통상적인 개념으로 한 10달러에서 한 15달러쯤 해요. 그러면은 시간당 한 13,000원, 지금 환율 개념으로 했을 때 한 13,000원에서 한 18,000원, 뭐 한 2만 원쯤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에 8시간을 이제 풀타임으로 일을 한다고 했을 경우에 한 달에 한 얼마쯤이 될까요? 그걸 계산하면 지금 제가 계산기를 안 두드려 봐서 정확히 모르겠는데 한 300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이곳에서 좋은 직장을 잡았을 경우에 만약에 뭐 대학을 졸업하고 석사 박사학위를 해서 specialty가 있는 경우에 STEM 분야라든가 아니면은 의료 분야, 미국은 의료 분야가 월급이 세요. 그리고 뭐 이렇게 뭐 lawyer라든가 자기 그런 specialty가 있는 경우에서는 여기는 연봉이 뭐 1억을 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또 그렇게도 받을 수가 있죠. 자기의 어떤 그런 직업에 따라서 이거는 굉장히 큰 차별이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라이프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이제 아침에 이제 아침이 그 시간이 다 다르죠. 저희 남편 같은 경우에는 이곳에서 이제 지금 박사학위를 하고 있는데 주로 이제 논문을 쓰면서 보내요. 이제 아침에 이제 학교를 가서 개인 논문을 쓰고, 그리고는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는 시간이 되면 학생을 가르치러 가고, 이제 뭐 수업을 들으러 가거나 이렇게 해서 한 3시나 5시쯤 사이에 이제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퇴근을 하고, 저는 이제 하루 일화를 하러 가고, 저희 작은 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곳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업을 하고, 그리고 집에 들어오는 시간이 뭐 보통 그 아이 같은 경우도 이제 뭐 한 3시에서 5시 그쯤 돼요. 그래서 이제 저녁을 모여서 저녁을 먹고, 이제 저녁 이후에는 보내는 시간들이 이제 뭐 다 다르겠죠. 그죠? 개인의 뭐 일을 한다거나 뭐 TV를 본다거나. 저희 큰아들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워싱턴에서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아이도 뭐 이제 자기 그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주로 이제 공부하는데 시간을 다 보내고, 이제 나머지는 자기 이제 여가 시간을 하는 겠죠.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또 그 이민생을 고려하시는 그 큰 중에 하나가 아마 이런 회식, 음주, 뭐 <laughs> 이런 것들이 큰 또 고려 요소가 아닌가 싶어요. 미국은 보면은 가족 중심의 사회예요. 그래서 이제 일과 여가 시간이 일하는 시간이 끝나고 나면 집에 오면은 대부분이 가족 중심으로 시간을 보내요. 그러니까 한국처럼 왜 일 끝나고 나서 회식하러 가고 이런 거는 뭐 거의 없다고, 굉장히 작은 그런 그 퍼센테이지를 차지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은 딱 법적으로 8시간, 풀타임 같은 경우는 8시간 일을 하고 나머지 더 일을 할 때는 일단 뭐 그 상사의 눈치를 안 봐요. 8시간 일을 하고 나면 그냥 자기가 그때부터는 퇴근을 할 수가 있어요. 더 하고 싶은 사람은 extra charge를 이제 그 과외 시간 외 수당을 받아가면서 이제 일을 하는 거죠. 그러고는 이제 집으로 와서는 회식 이런 게 잘 없더라고요. 저 이곳에서 일한 지 지금 한 2년 돼 가는데 회식 뭐 1년에 뭐 한 번 눈 씻고 찾아봐도 없을 정도로 그런 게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저녁은 가족과 함께, 주말은 가족과 함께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공유해요. 그러다 보니까 왜 회식 좋아하고 저녁에 친구들 만나서 술 한잔하고 이런 게 또 소소한 낙일 수 있잖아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그런 거는 잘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정말 즐기시는 분들은 아마 미국에 이민 오시면은 적응하시는데 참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곳에서는 좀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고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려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아마 적응하는데 더 빨리 적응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음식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한국 음식을 먹을 수는 있어요. 한국 식당들도 있고 또 한국 음식 재료를 파는 그런 아시안 마켓 같은 것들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사서 집에서 이제 제가 직접 만들어서 먹기는 하죠. 그런데 아무래도 제한이 있죠. 왜냐하면은 한국 음식들은 한국에서 수입해서 오거나 아니면은 미국 그 회사에서 만들어서 소수잖아요. 그걸 찾는 사람이. 그러다 보니까 단가가 아무래도 조금 더 비싸요. 그래서 그런 제한이 있기는 있지만 해먹을 수는 있다. 그런데 외식을 하러 한국 그 식당을 찾아가갖고 왜 그런 게 즐거워서 잘 외식을 즐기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좀 제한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한국처럼 이렇게 뭐 싸게 한국 음식점을 찾아갖고 외식을 할 수 있고 그런 거는 좀 많은 제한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의료 서비스인데요. 의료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좀 한국보다는 훨씬 그 점수가 낮게 매길 수가 있어요. 한국은 진짜 의료 서비스가 정말 끝내주잖아요. 쉽게 병원에 갈 수 있고 병원을 이용해도 돈이 별로 많이 안 나오잖아요. 비싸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미국은 접근성은, 거리적인 접근성은 굉장히 뭐 쉬워요. 문 밖에 나가면 한국처럼 바로 병원을 있어요. 찾아갈 수가 있는데 돈이 비싸요. 그래서 여기는 그 건강보험이 따로 있고 그 다음에 또 안과보험도 따로 있고 치과보험도 따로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회사에 들어가면 그 회사가 의료보험을 다 커버해주는 회사가 있고 또 아니면은 뭐 개인이 좀 더 내야 되는 그런 데도 있고 또 병원비가 나왔을 때 회사가 다 커버해주는 그런 또 회사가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뭐 개인이 한 10%에서 한 30%를 내고 회사가 나머지를 그 회사가 담당하고 있는 그런 의료보험이 커버해주는, 개인마다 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는 다를 수가 있지만 그래도 공통된 점은 병원비가 너무 비싸다는 거죠. 전문의를 만나면 제가 저번에 이제 전문의를 만나보니까 한 20달러에서 25달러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약을 받으면 이제 또 약값을 별도로 내고, 그리고 이제 위내시경을 제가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저번 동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낸 돈이 한 1,500달러쯤이네요. 됐어요. 그리고 그 보험회사에서 커버해 준 돈이 한 5,000달러 뭐 한 플러스 마이너스로 커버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병원 단가 자체가, 병원비 자체가 한국에 비해서는 굉장히 비싸다. 그런 점에서는 미국의 의료 시스템은 정말 좀 낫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미국 이민을 했을 때 이민 생활의 현실 그리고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봤어요. 미국에서 제가 한 8년째 살아보니까 느끼게 되는 그런 장점, 참 살기가 좋고 좋은 그런 교육 환경을 가지고 있고 아이들이 스트레스 안 받고 살고 이런 점은 참 좋아요. 그런데 그 이면에 아까 말씀드린 병원비가 너무 비싸다든가, 그리고 이제 뭐 또 이게 영어의 문제라든가, 그리고 이제 뭐 회식을 좋아한다거나 뭐 이런, 뭐 밖에 나가서 이렇게 눈만 뜨면 한국 같은 경우는 배달만 시키면은 한국 음식을 막 쉽게 쉽게 먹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그런 점은 뭐 한국 음식 먹기가 배달시켜서 쉽게 쉽게 그리고 좀 싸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거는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은 좀 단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민 생활의 현실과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봤어요. 저는 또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